오늘 구경하실 빌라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5층 중에 5층이지만 구조가 참 좋고 통베란다가 2개 있는 집입니다. 가격도 저렴하니까 이런 집 원하시는 분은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을 왕으로 모시는 왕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비가 축축하게 오는데요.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집이 나와서 나왔습니다. 명성아트빌이라는 곳인데요. 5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럼 세대를 한번 구경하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천천히 구경할게요. 현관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있는데요. 전신 거울로 만들어져 있는 신발장입니다. 들어가서 왼쪽으로 돌면 거실이 있는 구조의 빌라입니다. 거실 크기가 꽤 큼직했는데요. 소파 놓는 공간이 엄청 널찍해서 큰 소파가 있는 분도 무리 없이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실 창이 남향이지만 남쪽으로 건물로 막혀있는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거실 옆으로 통베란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큼직한 통베란다고요. 2008년식 필로티 주차장이 있는 건물에 이런 통베란다 있는 곳은 흔치 않은데요. 이런 통베란다 원하시는 분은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맞은편으로는 보시는 것과 같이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어서 참 좋네요. 이제 거실을 지나서 안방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안방 창은 서쪽으로 나 있었는데요. 붙박이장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크기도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는 집이었습니다. 안방 뒤쪽으로는 안방 욕실이 있었는데요. 안방 욕실도 작지가 않아서 사용하시기 참 좋겠네요. 환기창도 있어서 뽀송뽀송하게 욕실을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방을 봤고요. 밖으로 나가서 주방을 바로 구경해 보겠습니다. 가운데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구조의 주방이었고요. 이 집은 사실 몇 년 전에 수리를 해서 싱크대나 도배지가 아주 깔끔했는데요. 도배를 한 번 더 하면 좋긴 하겠지만 크게 수리가 필요하지 않는 집이었습니다. 이곳은 메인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도 환기창이 있고 메인 욕실에도 환기창이 있네요. 욕실 관리하기는 정말 좋은 집 같습니다. 요즘 스타일의 타일을 붙여서 리모델링을 하면 더 좋겠지만 관리 상태는 꽤 좋은 욕실이었습니다. 네, 이곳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창이 서향으로 나 있고 크기도 꽤 괜찮은 방이었습니다. 역시 수리를 해서 아주 깔끔하네요. 주방 뒤쪽으로는 통베란다가 하나 더 있었는데요. 이 정도 연식의 빌라가 이렇게 큰 통베란다가 두 개가 있는 게 흔치가 않거든요. 이런 베란다 원하시는 분은 빠르게 연락주세요. 저희 왕부동산은 안산 전 지역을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 안산 어떤 지역이든 집을 파실 때도 사실 때도 왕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내 집을 구하는 마음으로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관리 상태 너무 좋네요. 크기도 적당하고 베란다 쪽으로 나 있는 창이 있는 방이었습니다. 오늘은 본오동에 위치한 5층 중에 5층에 위치한 빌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요즘 5층에 있는 빌라들이 참 저렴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렴하게 큰 집에 거주하고 싶으신 분은 5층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만 마치고요. 저는 또 내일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